계란성 쩐다. 이거 묻혀서 그냥 먹을게요. 귀찮으니까. 음.
나만 본 거 알지?
저거 미쳤나 봐.
너무 공격적인 푸딩이야.
띠미 띠미 얼굴로 먹었다니까.
띠미가 오므라이스 안 먹고 푸딩한테 먹혔어.
내가 봤어, 그거 봤지? 이거 슬로모션 걸어야겠다.
지도 민망했어. 와, 와, 진짜 나 저거 클립 따서 나 주라. 어, 너무 웃기다.
나 눈물 나. <laughs> 아무것도 못 본 거예요, 여러분. 여러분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떡하지? 뭐야? 어, 깜짝이야. 어, 사람 다리인 줄 알았네. 어, 씨, 놀라. 어, 어, 번호 보고, 번호 보고 사람 다리인 줄 알았어. 어, 깜짝이야, 씨. 음, 어떡해. 어떡해. 나 잘하고 있는 거야? 듬뿍. 어떡해. 살 겁나 찌겠다. 나 망했어. 여러분, 큰일 났어요. 저 망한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가벼워졌어요. 이게 왜 이렇게 가벼워졌어? 너, 너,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, 그, 에이, 망했어. 그, 어떡하냐? 초점! 초점! 야, 이거 민트 개세다. <laughs> 갑자기. 야, 여러분, 이거 민트가 너무 세서, 와, 나 순간 무슨, 어, 나 깜짝 놀랐는데 물 삼켰는데? 야, 그 컵 띵띠미가 선물해준 거다?
이거?
어, 동화, 이거.
미녀 여수.
이거 그려주신 분.
야, 미녀 여수야.
어, 미녀야, 수야. 그리고 나 이거 라푼젤, 나 라푼젤 더빙한 거 보고 팬 됐대.
우와, 대구불떡이다. 우와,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대구불떡?
왜 저래?
D A E G A 대구불떡이다.
<laughs> 와, 대박이다, 진짜.
이거 먹으려고 남겨놓은 거야. 여러분들 지금 턱에 제가 뭐 묻어있어가지고 굉장히 불편하신 분들 계실 텐데 저 이거 이따 먹으려고 남겨놓은 거예요. 여름이면 제모의 계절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이 제품 두 개를 리뷰를 하려고 했었는데 마침 <laughs> 저를 도와줄 <laughs> 계시네요. 이렇게 무성한 다리털 딱 제 모델이에요. <laughs> 그를 재우고 재우고 그를 재우고 한번 이 제품 좋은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혁아, 이 탄으로 겨드랑이 한 판?
안녕하세요. 아. 안녕하세요, 딤팀이들. 오늘 띠미의 이상한 에이에스엠알. 안녕.